안녕하세요, 프랭크쌤입니다. IO 발음이 어떤 발음이 나는지 궁금하신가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왜 이 IO가 다른 발음이 있는지 알게 됩니다. 우리 한글은 읽기가 쉬워요. 하지만 영어는 기초적인 영어 읽는 법을 알고 예외 법칙을 저랑 같이 계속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그 이유는 여러분, 영어는 다른 나라 언어가 많이 이렇게 혼합된 경우가 많아요. 자, 일단은 우리 이중모음 규칙, 뒤에 있는 모음은 소리가 없고 I는 I 발음을 한다. 기억나시죠? 자, 그걸 기준으로 첫 번째 거 한번 읽어볼게요. 자, 여기는 모음이 있고 자음이 있으니까 얘는 U 발음이 납니다. J는 Z 발음이죠. 그래서 Z, N-I-O-R이에요. N은 니은 발음, 얘는 I 발음, 그 다음에 R은 R. 그래서 junior. 이렇게 발음을 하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아, 참 신기해. 영어는 이게 junior라고 읽지 않아요. 뭐라고 읽냐면은 얘 발음들을 각각 소리를 내요. junior, junior 이렇게 소리를 냅니다. 자, 그 이유는 얘가 바로 고대 그 라틴어인 juvenis라는 단어에서 왔기 때문에 그래요. 이 juvenis, young이라는 뜻이에요. Young. 뭐 우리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단어를 공부하는데 뭐 이런 juvenis 이런 단어들을 공부할 필요가 없잖아요. 라틴어예요. 여기서 넘어오면서 각각의 소리가 나서 O, I, O 발음을 junior 이렇게 발음을 하는 거예요. 일단 여러분 junior라고 읽은 다음에 저와 함께 예외 법칙 공부하면서 아, 이게 junior가 아니라 junior 이렇게 발음을 하는구나. 여러분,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그 아시나요, 그분? 주니어. 그래서 주니어는 약간 젊은 사람, 뭐 2세 그런 느낌이다. 여기 프랭크가 있는데 프랭크랑 똑같이 생긴 yo 프랭크 주니어. 여러분, 6월은 영어로 뭔지 알아요? 6월은 June입니다. June. June이죠. 자, 6월에 충청도 사람이 공부를 합니다. 이게 주니어? 주니어? 아, 어설퍼요. 그래서 주니어 이렇게 된 거예요. 자, 다음 갈게요. 얘도 원래는 I 발음이 나죠. 그래서 여기는 모음이 있고 자음이 있고 모음이 있으니까 E 발음이 나는 게 맞아요. S는 시옷 발음. C, R, 이렇게 발음을 읽어야 돼요. IO 발음이 원래는 모음 규칙에 따라서 I 발음이 나니까. Serious 이렇게 읽어야 되는데, 자, 얘도 라틴어인 여기서 고대 언어에서 왔습니다. Serious. 요게 이렇게 바뀐 거예요, 나중에. 그래서 발음이 어떻게 된다? 얘가 I 발음이 아니에요. 그냥 각각 읽어주세요. Serious, serious. 이렇게 읽으면 돼요. 한번 읽어볼게요. Serious. 좋아요. Serious 하면은 심각한이라는 형용사예요. 제가 심각하죠? Frank is serious. 이렇게 갑니다. 예전에 그 라라랜드에서 요런 노래 했어요. Serious Star. 이게 뭐 노래가 안 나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serious, 심각한 이라고 기억하시고 다음 넘어갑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라틴어에서 왔어요. 그래서 I 발음이 나지 않아요. 각각 읽어주면 돼요. Various 이렇게 읽어주면 됩니다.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Various. 이 V 발음은 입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중요합니다. 한 번 더. 자, 각각 읽으세요. Ve, re, us. 이렇게. 얘도 원래는 이게 라틴어입니다. 거기서 세월이 지나면서 O 발음이 첨가된 거죠. 그래서 읽으면 various 이렇게 읽을 수 있어요. 자, 얘는 뭐 다양한이라는 뜻이에요. I like to eat various food. 뭐 이런 뜻이 있는데 어려워요, 여러분. 일단은 여기는 단어를 읽는 것보다 일단은 여러분 뭐에 중요한다? 그냥 읽는 거에 초점을 둡니다. 자, 우리 세 개 삼총사 한 번에 갑니다. 휴! 한 번에 갈 거예요. Junior, serious, various.
좋습니다. 자, 다음 얘도 여러분 라틴어입니다. 얘는 어디서 나냐면 혹시 요 단어 들어보셨나요? Studium 이거죠. Stadium이라고 하죠. 우리는 영어로 studium. 여기서 나온 겁니다. 경기, 머무는 거, 거기서 이렇게 바뀐 거예요. 그래서 얘도 각각 읽어주면 되는데 여기서 되게 신기한 게 이 O 발음이 여기서는 O 발음이 나요. 그래서 읽으면 S, D, D, O 이렇게 읽어주세요. 한번 읽어볼게요. Studium에서 나온 거예요. 읽으면 스튜디오, 스튜디오. 그래서 여러분 스튜디오, 제가 지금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생긴 방을 우리는 스튜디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원룸이 혹시 영어로 뭔지 궁금하나요? 어떤 분들이 원룸이 영어로 one room 뭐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 원룸은 영어로 스튜디오, 확 개방감이 있는 방이죠. Studio apartment. 원룸이 됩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Studio apartment. 왜냐? 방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어떤 공간이 없는 거죠. 이렇게 넓게 있는 공간. 그래서 스튜디오가 되는 거예요. 좋아요. 자, 다음 갑니다. 자, 얘도 그냥 읽으면 되는데 얘도 라틴어로서 원래 얘가 이 발음이었습니다. CO. 근데 N이 첨가된 거예요. 어쨌든 우리가 단어를 읽을 때 이게 뭐 라틴어에서 왔다, 뭐 독일어에서 왔다, 이게 뭐 불어에서 왔다 이런 거 우리 처음엔 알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냥 가는 거예요. 자, 보시죠. ER 발음은 무슨 발음입니까? R 발음이죠. 입술 모양 이렇게 해서 R. 읽으면 ver, ver, sion. S가 여기서는 약간 Z 발음이 나요. Z 발음이 나지 않고 약간 Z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version, version, E, O, E, O, zion, zion 이렇게 발음이 나죠. 그래서 우리 예전에 혹시 tion, sion 요거 공부한 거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얘는 약간 tion or zon 이런 발음이 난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그거 읽어주시면 됩니다. Version, 좋아요. 이 version의 의미는 그냥 어떠한 뭐 설명, 생각 또는 혹시 우리나라 사람들 버전이라고 들어봤죠? 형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게 이번은 첫 번째 형태, 버전 첫 번째, 버전 두 번째야. 이런 말 많이 해요. 이게 우리가 만든 첫 번째 형태고 이건 두 번째 형태. Version 1 and version 2 이렇게 가는 거죠. 좋습니다. 여러분, 다음 거예요. TION 한번 읽어보죠. 얘는 이렇게 읽으면 돼요. ten, S가 여기서는 시옷 발음이 납니다. sion, tension. SION 발음 잘 기억하셔야 돼요. Tension. 그래서 이 tension 하면은 긴장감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뭐 어깨가 뻐근할 때 I have a lot of tension on my shoulder 이렇게도 쓸 수가 있겠지만 여러분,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Tension, 긴장감. 이 방에 왠지 긴장감이 들어요. 왜냐? 두 명이 김장을 하고 있어. 뭔 소리야 어쨌든. This room has a lot of tension. 이렇게 할 수 있는 긴장감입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게? 되게 신기한 게 IO 발음이 여기서는 ear 발음이 나고 또 여기서는 zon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 우리가 그냥 영어 읽기 규칙을 기본적으로 공부하더라도 아, 이게 라틴어에서 온 단어들은 또 이렇게 바뀌는구나. 이런 것들을 저랑 같이 계속 공부해야 돼요. 자, 이거 공부한 거 갖고 우리 받아쓰기 들어갑니다. 받아쓰기 들어갑니다. 우리 첫 번째 나눈 거 여러분 잘 듣고 해보세요. Serious. C R us. 좋습니다. 잘 써지나요, 여러분? 일단 제가 또 마찬가지로 한글을 써볼게요. C R A S 이겁니다. 자, 제가 이거를 serious 이렇게 읽었어요. 잘 들어보세요. Serious. 약간 이런 식의 발음이 나지 않나요? 좋아요. 그러면은 시옷 발음은 뭡니까? 시옷은 이 발음이죠. 이 발음은 일단은 긴 모음인 E도 있을 수도 있고 I도 있습니다. Re. 당연히 무슨 발음? R 발음이죠. 그 다음에 E. 얘 발음도 있죠. E 또는 I 발음도 있어요. Us. 어니까 U, S. 이렇게 했으면 돼요. 그렇죠? 자, 여러분 어떤 게 더 많이 익숙한가요? 위에서는 이게 익숙하고 아래에서는 요게 익숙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되죠. 자, 그런데 얘가 라틴어여가지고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됐다? C, R 중간에 O가 들어갑니다. 우리 IO 발음을 지금 공부하고 있으니까. Us. 이렇게 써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를 serious, S-E-R-I-O-U-S, S-E-R-I-O-U-S, serious 이렇게 외우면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니까 발음을 듣고 뭐 일단은 이렇게 쓰던지 이렇게 쓰던지 일단 쓰는 게 중요해요. Serious, C, C, R, us. 뭐 틀려도 좋아요. 이렇게 쓴 다음에 아, 요게 정답이네. I가 E구나. 중간에 여기 O가 들어갔네. 이렇게 공부를 해야지만 영어 쓰는 거에 훨씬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고 시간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또 우리 늦게 공부하신 분들은 이거 얼마나 어려워요. 이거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계속 계속 보야 돼요. 자, 다음 갑니다. Junior. 좋아요. Juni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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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여러분. 잘 써지나요? 일단 제가 얘도 그대로 써볼게요. 주, 니, 어 이렇게 썼습니다. 자, 얘가 지읒 발음일 때는 G 발음도 있고 J 발음도 있어요, 여러분. 제가 주니어라고 했어요. J, J. 어떻게 발음했습니까? Junior.
당연히 J 발음입니다. U 발음이니까 어떤 게 나요? 긴 모음 U가 되겠죠. Near. 니은 발음은 N. E 발음이니까 E도 있고 I도 있네요. 그 다음에 R 발음이죠. R. 제가 junior라고 했어요. Junior. Junior. 혀가 천장에 닿지 않죠? R. 이 발음은 R 발음입니다. 여기다 R을 써볼게요. 짠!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Junior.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중요한 게 뭐다? 바로 중간에 O가 들어갑니다. 왜냐? 우리 지금 IO 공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O를 꼭 써줘야 돼요. 그래서 junior, junior 이렇게 써줘야 되겠죠. 여러분 이게 받아쓰기가 생각보다 재밌어요. 계속 하다 보면은 뭔가 규칙도 알게 되고, 아, 요런 거 OR 바, O 발음 들어가는 거, IO. 아, 그렇지. 우리 IO 공부했으니까 O 내야지. 또 머리 회전도 돼가지고 생각보다 이게 재밌습니다. 계속 한번 해보시죠. 자, 마지막은 우리 긴장감. 아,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무서워. 선생님 화났어. 왠지 긴장감이 잔뜩 흐릅니다. 긴장. Tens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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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어렵지 않죠? 이게 쓸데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쓸데가 없어. 여기 지워야 되겠어요. 자, 지웁니다. 여기 주니어 다 지우고 바로 갈게요. 보시죠. 자, 일단 한국어로 써볼게요, 제가. 여기다가 텐션 크게 썼어요. 텐션. 뭐 이거를 뭐 이렇게 써도 뭐 큰 상관없습니다. 의미 없어요. 일단 가는 거예요. 티귿이니까 T. 얘는 A 발음도 있고 E 발음도 있죠. 짧은 거. 니은이니까 N, sion. 우리 션 발음 공부했죠. sh, sh, E, on, tension. 요 발음입니다. 그러면 A가 맞을까요? E가 맞을까요? 여기서는 A가 아니라 E가 정답입니다. 여러분, 이런 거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사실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듣고 나서 여러분이 써보시고 아, 이게 A가 아니고 E구나 이렇게 이해하는 거죠. 여러분, 물론 음성학적으로는 발음이 달라요. 근데 이거 두 개 정확히 구별해서 발음할 수 있나요? 힘들어요. 우리도 그냥 보고 느끼는 겁니다. 애벌레 할 때는 얘가 되고 에어컨 할 때는 이게 되는 거죠. 관념적으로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공부했으니까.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A냐 E냐 너무 헷갈려요. 맞아요, 여러분. 일단은 편한 대로 쓰세요. 그리고 나서 아, 여기서는 A가 아니라 E구나. 이렇게 하나씩 저랑 받아쓰기도 하고 영어 읽기도 천천히 공부하는 겁니다. 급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천천히 저와 함께 계속하시죠. 여러분, 요런 거 재밌잖아요. 생각보다 영어 읽고 그 다음에 쓰는 게 어우, 이게 재밌습니다. 머리 두뇌 회전도 되고 그 다음에 또 스트레스 좀 풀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래서 여러분, 영어 공부하기 좀 답답하고 내가 좀 힘들다 그러시는 분들 영어 읽기부터 프랭크쌤 영어 저와 함께 유료 강의에서 시작하면은 정말 체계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 버튼을 누르시면은 저희 홈페이지에서 저와 함께 체계적인 강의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 유료 강의에서 한번 저와 함께 공부해 보시죠. 지금까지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